안녕하십니까. 국립중앙박물관장으로 있던 백이동입니다. 아버님이신 고 손세기 선생님 때부터 수집해온 우리 문화재 304점을 2018년에 1차로 기증하셨을 때 두 분의 손 선생님의 우리 문화재에 대한 숭고한 정신에 대한 감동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국민 모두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이번에 훈장이 부디 우리 후손들이 길이 길이 손 선생님의 우리 문화재 사랑 정신을 기리는 징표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손창근 선생님 네 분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문화훈장 받게 되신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축하드립니다. 신영훈 선생님은 한국사를 전공하신 분으로 건축사 쪽으로 접근을 하셨어요. 책을 쓰시더라도 아주 쉽게 쓰셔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통해서 우리나라 전통 건축을 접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저변이 굉장히 넓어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신영훈 선생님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하신다면 그 전통 건축 또 고건축이라고 하는 이 분야를 일반인들한테까지 널리 보급한 것, 그것이 가장 큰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목수 신영훈의 딸 신지용입니다. 이번에 문화유산 연구 보존에 기여한 분들에게 수여한다는 문화훈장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뻤습니다. 아쉽게도 올 봄에 아버님이 세상을 떠나셨지만 평생 문화재와 한옥을 지키고 대중화하는 데 힘써온 것에 대한 인정이므로 하늘에서도 매우 기뻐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 상을 주시는 문화재청과 정부 관계자 여러분께 아버님을 대신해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활의 문화가 발달되어 왔습니다. 그 예로 우리가 올림픽만 보더라도 활쏘기로 세계를 갖다가 석권하고 있거든요. 그것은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바탕에는 우리 전통 궁시장에 우리 유영기 선생님 같은 분이 한평생 묵묵히 굳건하게 우리 화살 문화를 갖다가 지키면서 계승 발전시켜 왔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도 나오지 않나 그렇게 확신합니다. 아무튼 우리 선생님 늦게나마 살아생전에 훈장 수훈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런 것을 더욱더 받는 기회를 가졌으면 하는 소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기회는 단지 내가 잘해서 했다는 것보다도 첫째는 선조들의 은혜가 많고 여러분들의 뒷받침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전통문화유산인 윤도를 끝까지 지켜내기 위해 평생을 몸바쳐 오신 김종대 장인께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오늘 귀중한 문화훈장을 수상하신 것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축하를 드려 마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내 건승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의 수상이 있기까지는 물심양면으로 지지해 주시고 격려를 아끼지 않는 아내의 덕이 있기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아내와 가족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나에게는 오늘의 수상이 참으로 영광스럽고 기쁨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광을 잘 간직하며 윤도를 잘 보존하고 전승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재하 박사님의 훈장 서훈을 축하드립니다. 박사님께서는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한 지질 연구를 진행하시면서 다수의 지질문화재 자원을 새로이 발굴하신 바 있습니다. 2018년부터는 국무총리실 독도 지속가능 이용위원회 민간위원으로 독도의 자연문화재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이런 노력과 결과를 인정받아 훈장을 받게 되셨고 추천기관인 대한지질학회를 대표하여 다시 한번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저에게 이런 큰 상을 주셔서 저로서는 아주 큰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조그만 지식이 이런 자연유산을 발굴하고 보존하고 관리할 수 있는데 힘을 보탤 수 있었다는 것이 저로선 참 보람 있는 일이고 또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노력하고 더 열심히 자연유산의 그 보존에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매장문화재인 화석과 생물학 발전에 크게 기여한 고생물학자 마틴 로클리 교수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경남 고성군 하이면 덕명리에 있는 공룡 발자국 또 새 발자국 화석을 비롯해서 국내 중생대 백악기 2층에 산출되는 다양한 화석들에 대해서 약 33년이 넘는 세월 동안 로클리 교수는 우리나라 화석에 대한 연구를 집중적으로 해주신 최초의 외국인 연구자입니다. 이분의 뛰어난 연구 업적과 그 의미를 높이 평가해준 문화재청 그리고 관계자분들께 한국고생물학회를 대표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It is with great pleasure and humility that I thank the Korean government and my scientific colleagues for the honor bestowed on me of this 2020 Presidential Award. I am very impressed by the dedication of Korean scientists to the documentation and preservation of the nation's natural heritage. I thank you for the award and particularly thank my colleagues Dr. Kyung-Soo Kim and Dr. Jeong-Dok Lim for their support. I am deeply honored to have been part of so many important and valuable long-term efforts. This award has great meaning for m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금강 스님은 30여 년 동안 국내 범종 또 석탑, 부도에 새겨진 비천이나 등의 무늬, 글씨 등을 탁본해서 수집했습니다. 천년여 시간을 넘은 조각들을 손으로 직접 만지면서 그 생생한 숨결들을 느끼고 장인들의 마음과 세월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흑백의 여백과 여운 아름답까지 담아내어 돌에서 종이로 예술하라는 또 하나의 문화유산을 창조해내신 분입니다. 돌에 새겨진 글씨와 그림 유산을 해독, 해석, 해설하기 위해 역사 자료를 비축하고 이를 전달하는 매체 변화의 선도자로 역할을 했습니다.
저는 문화재를 보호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상을 받게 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집니다. 한국의 전통의 문양들이 발굴되어져서 많이 활용되어졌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집니다. 여러 가지 한국의 현대의 많은 문화들이 세계적으로 발굴되어지고 또 세계 사람들에게 각광을 받는데요. 이런 측면에서 한국만의 문양들도 발굴되어지고 활용되어졌으면 세계적인 또 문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윤태중 석장님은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석조 문화재 정체성을 잘 꾸미고 가꾸고 재현하고 복원하는데 정말 남다른 애정과 혼을 쏟아 넣었다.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하고 그분이 지속적으로 건강해서 이런 일들을 더 잘하길 그렇게 소망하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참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어느 현장에 가더라도 새벽에 그 현장을 출발할 때는 설레임과 기대감으로 빨리 왜 날이 안 새지 하는 마음으로 아침을 맞이하곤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욱 열심히 해서 사라져가는 우리 석조문화재의 전통을 지키면서 후배들 양성하고 또 제 자신의 기술을 더욱더 연마하여 조상님들이 물려주신 고도의 기술, 그것을 계승 발전시켜서 꼭 훌륭한 석공으로서의 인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경제부지사 우병열입니다. 강원도 문화재연구소가 올해의 문화유산 보호 유공기관으로 선정되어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영광스러운 상을 수상하신 최종모 소장님을 비롯한 연구소 직원 여러분께 강원도민을 대신해서 축하드립니다. 강원도 문화재연구소는 강원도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조사 연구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지역 문화 발전에 크게 공헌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국민들이 강원 문화유산을 체험할 수 있게 하고 전 세계인에게 우리 문화재의 아름다움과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지역 문화유산 계승의 산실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합니다.
강원도 문화재연구소 연구소장 최종모입니다. 저희 연구소가 2020년 문화유산 보호 유공정부 포상에서 유공기관으로 선정되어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연구소는 2001년 개소한 이래 문화유산 조사 연구 및 보존관리 그리고 문화재 돌봄 사업을 통해 문화유산 보존 및 보존에 매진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문화유산 보호 및 보존을 위한 새로운 기술의 전문화와 고도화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995년도에 그 세미나를 통해서 발족을 했고 현재까지 중단 없이 이루고 있습니다. 한 25년 동안 장관 세월 뜻을 변하지 않고 이것에만 몰두한 그 단체에 높이 평가하고 싶어서 자랑스러워서 추천을 하게 됐던 거고요. 또 오늘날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맺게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서삼릉 복원추진회가 큰 상을 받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더 큰 많은 업적을 남길 수 있는 그런 단체로서 계속 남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995년부터 시작된 이 서삼릉 복원의 운동이 사실은 오늘에 이르기까지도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그동안 노력해왔다는 것만으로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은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운동을 해서 마무리를 잘 지으라는 격려의 표현으로 저희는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1995년부터 시작됐던 그 운동에 정말 첫머리에 서서 고생을 하셨던 우리 신기식 목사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에게 이 상의 영광을 돌리고 싶고요. 저희는 앞으로 더욱더 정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독회장 김영진입니다. 한독은 건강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문화유산이 건강하게 계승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12년째 캠페인을 펼쳐오다 보니 자연스레 나눔의 선순환이 만들어져서 건강검진을 받은 선생님들께서 한독과 함께 전통문화를 알리는 일에 적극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인간문화재 지킴이 캠페인은 한독 혼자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화재청, 협력병원, 인간문화재 선생님들 덕분에 보다 가치 있는 활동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수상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백옥년 문화재 활용팀장을 보면 김춘수 시인의 꽃이 생각납니다. 이름을 부른 후에야 비로소 꽃이 됐듯 월봉서원은 백옥연 팀장을 만나 수백 년 잠에서 깨어났기 때문입니다. 백옥연 팀장이 영예를 안는 것은 향교 서원 활용 프로그램의 중요성을 대한민국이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백옥년 팀장님, 그리고 광산구에 큰 영광을 주신 정세균 국무총리님, 그리고 정재숙 문화재 청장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광주광역시 광산구 문화재 활용팀장 백옥연입니다. 과거와 현재, 어제와 오늘을 잇는 이음의 공간, 그리고 이 공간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체험과 학교와 배움과 차를 마시는 공간, 워크숍의 공간으로서의 가능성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문화유산 활용이라는 교과서가 되었습니다. 이제 문화유산은 보존 관리에만 갇혀있지 않습니다. 문화유산 활용을 전파하는 플라잉 디렉터로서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품연지회는 1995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불국사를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바로 알리기 위해 오랜 기간 동안 봉사해오고 있습니다. 문화재청에서 주관하는 문화유산 보호 유공자 시상식에 국무총리 표창을 받으신 구품연지회 최상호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먼 미래의 후손들이 지금 모습 그대로 불국사를 보고 느끼고 배울 수 있도록 문화유산 보호에 힘써 주시고 전 세계인들이 불국사의 위대한 가치를 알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유산 보호 유공자로 수상하시게 되심을 축하드립니다.
저희 구품연지회는 24년간 국내 관광객에게 불국사 갖고 있는 문화유산에 대해서 자원봉사로 해설 활동해왔습니다. 이번에 그 노력에 대한 인정을 해주셔가지고 뿌듯하고 감사히 생각합니다. 향후로도 저희 회원들은 이번 수상을 계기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